자, 요리 있어요.
노래는 부산영성센터가 1등이네.
신인이 오늘 버스에서 연습을 얼마 했는지 모릅니다.
아, 자.
자, 요리 와, 요리 쪽으로. 요 앞에 서시오. 요 복판에 서시오.
오늘 가수가 100무를 받으면 여러분들도 전부 100무가 들어가. 그런데 누가 들어가느냐? 부산도 온 사람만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가수가 50무 받으면 부산 사람들 50무 들어가는 거야.
잘 불러. 빨리 하시오.
알았죠? 어? 그래도 50무 줬잖아. 노래는 100도야.
비 내리는 하늘궁에 가을이 깊어갑니다. 허경영 신임사가 파도에서 아무인데 중생을 구하시려 세계를 구하시려 하늘에 나으시어 힘을 주신 우리 신님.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허경영. 여러분들 오늘 너무 행복하죠?
네.
힘을 보세요.
복판에서 와, 복판에.
하늘궁 오는 일 왜 이같이 멀기만 했나. 오세야 하늘이 즐거운 하늘 중생을 구하시며 세계를 구하시려 하늘 품에 놔두시어 복을 주시는 우리 신님. 하늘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우리 신님. 오늘 신님이 권세에서 배워가지고 이래 잘합니다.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래, 알아.
더 좋아.
그래가지고
너무 잘하네.
예, 예.
너무 단합이 잘 되고
오늘 부산 사람들 가수 덕분에 레벨 많이 올라갔어.
우리 단장님이 똑똑하고 강단이 있고 최고입니다, 최고 부산에서는.
그럼, 그래, 총단장이지.
예. 제가 30년 지기
부산, 우리 총단장님을 통해서 오는 사람은 복이 레벨 앞으로 이제 많이 받게 생겼다.
저한테 명령을 했습니다. 우리 신님을 위해서.
그냥 오면 못 받는데, 같이 딱 오면은 총단장 덕분에 레벨 많이 받는다.
최고. 자, 여러분 잘하세요. 저리 봐도 저리 봐도 좋으신 멀리서 봐도 좋은 신님 수많은 사람 속에 있어도 금방 찾아낼 수 있는 신님.
허경영, 허경영, 신님이.
오늘은 어디에서 무엇을 할까?
가끔 가끔 스님의 생각도 해줄까.
허경영 신인님
스님이 없으면 못 사는 한 사람 옆에 있음을 잊지 마세요.
허경영 허경영
이리 가도 저리 가도 좋은 스님,
저리 가도 좋은 스님
생각하는 것도 멋있는 스님,
허경영
사람은 바로
허경영
사람은 바로
허경영
바로 스님입니다.
허경영 허경영
바로 스님입니다.
허경영 허경영.
오늘은 좋았으면 참 좋은데, 그죠? 맞습니다. 우리를 때마다 웃어주는
때마다
내 모든 것을 이해해주는
이해해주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님.
허경영 허경영
오늘은 어디서 무엇을 할까? 가끔 가끔 스님의 생각도 해줄까?
신인님
당신 없으면 못 사는 한 사람 옆에 있음을 잊지 마세요.
신인님
이리 가도 저리 가도 좋은 스님이
저리 가도 좋은 신인님
생각하는 것도 멋있는 스님,
허경영
사람은 바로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은 바로 스님입니다.
허경영 허경영
그 사람은 바로 스님입니다.
허경영
그 사람은 바로 스님입니다.
허경영.
레벨, <clears throat> 이분한테 가수한테 주는 레벨이 부산 사람한테 다 들어가.
예.
부산에서 오지 않은 사람이 해당이 안 돼요.
예.
레벨 200모
와!
노래가 아주 수준이 있어, 수준이.
예.
그래, 그래.
예.
근데 점수가 아주 냉정하게 주는데도 많이 줬지?
예.
아직까지 하는 에서 200모 준 사람이 이분 한 사람뿐이야. 최고 받는 사람이 100모 받았지?
예.
오늘 부산 사람들 레벨이 200모가.
와.
다 받았어요? 아이고, 참 대단한 그 노래를 듣는데, 방에서 듣는데 참 노래가 좋더라.
예.
그래. 아주 잘했습니다. 감동적이네. 아이고,
신인님, 저 우리 저 탄실 가수가 예. 노래생활 50년이거든요. 노래 생활만 50년인데 부시 대통령에도 초대받아 노래 부른 분이에요.
이거 뭐, 부시한테.
예, 예.
요거는 뭔가?
그 산산님.
어?
나중에 보세요.
나.
뇌물입니다, 뇌물.
어? 요 레벨?
예, 안에 산실이 여봐.
요 레벨, 요 레벨은, 어?
<laughs> 그거 엄청 비싼 겁니다.
요거도 레벨 줘야지. 레벨 30무. 들어가라! 레벨 오늘 엄청 받아가네. 50무, 200무, 30무.
와, 오늘 복 받았다, 야.
여러분하고 레벨 차이는 오늘 30무 나는 거야.
예.
가수하고는. <laughs>
저 노래를 신인이 3일 만에 작곡 작사해가지고, 예. 나오나 음반하는 30년 친구한테 이 음반을 따가, 그 자기가 돈 들이가 따가 곡을 만들었습니다.
노래가 참 좋아요. 노래를 잘 만들었어.
예.
내가 큰 노래 까다로운 사람이잖아.
예.
딱 들어보니까 200모야. <laughs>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거야. 음악을 아주 완벽하게 잘 만들었어. 아이고, 소질이 대단해. 알겠죠?
예.
우리는 하늘궁에 올 때 기쁨으로 오죠?
예.
기쁨으로 와도 저런 음악을 만들어 왔다는 건 경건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예.
맞죠?
예.
경건한 마음이 있어야 저런 게 가능한 거야. 알겠죠?
예.
장사꾼들이 만들면 저렇게 못 만들어.
맞습니다.
가수들이 만들면 그건 경건한 거 아니지?
예.
그 가수들 작곡가가 만든 거는 그냥 음악일 뿐이야. 근데 저분이 만든 거는 거기에 경건이 들어있어. 알았죠? 그래서 뭐 우리가 조상한테 제사를 지내거나 윗사람한테 뭘 할 때는 경건이라는 게 없으면은, 이게 없으면은 장사꾼이야.
예. 예.
알겠죠? 경건이라는 게 이렇게 있을 때 이 경건이 신인한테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맞습니다. 예.
최고의 기쁨은 신인을 만나는 거지만 가장 가슴 뛰는 것도 신인을 만나는 거지?
예.
네. 그런데 만날 때 요게 있어야 돼. 경건. 그래 저런 음악을 만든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물도 바치고 뭐 음악도 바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예.
그래 요게 없으면 경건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노? 경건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신인 앞에 나타날 때 경건 다음에는 이게 필요한 거야.
예.
성실.
예.
알았죠?
예.
이게 부모한테도 이렇게 해야 돼.
예, 맞습니다.
부모한테도 경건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성실해야 돼. 그러지? 네. 마지막에는 뭐가 필요해요? 사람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걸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야. 소망.
예.
알았죠?
예.
네. 천국 간다.
예.
백궁 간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
예.
여기만 빠져버리면 되나? 안 되지?
예.
경건도 해야 되고 성실해야 돼. 그지?
예.
하늘궁에 와서 경건한 걸 표현한다고 해서 집을 남편하고 싸우고 오면 되나?
안 됩니다.
안 되지? 알겠죠? 거짓말하고 오는 건 괜찮아. <laughs> 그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려고 거짓말한 거니까.
예.
그 사람 속이려고 거짓말한 거 아니지?
예.
거짓말하는 목적이 뭐야? 그 사람과 부딪히지 않고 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려고 거짓말하는 것도 보시야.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말로 보시하는 거야. 내 몸 내 맘대로 가는데 뭐 말이 많아. 이거는 보시가 아니야. 맞아, 맞아.
예.
아, 여보, 내 저 옆집에 좀 김치 담는데 좀 도와줘야 돼. 갔다 올게. 뭐 이런다 거짓말하지.
예.
그거는 경건의 다음으로 성실한 거야. 알았지?
예.
그런데 괜히 말이야 하늘궁 가는데 왜 시비 거냐 이렇게 싸우면 경건 내 욕을 먹이는 거야. 맞지?
맞습니다.
경건과 성실과 소망은 기본적으로 가정에서나 종교에서나 가장 필요한 게 세 가지야.
예.
요 중에 첫 번째 경건이야. 이게 무너지면은 성실도 이 세상에 아무리 잘해봐야 저 세상 가면 아무것도 없어.
맞습니다.
죽으면. 그죠?
예.
지금 왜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동물이 많이 늘어나느냐? 100% 하늘궁에 온 사람 이외에 다시 사람으로 태어날 수 없어. 다 고양이나 개나 짐승으로 가니까 개, 고양이는 자꾸 늘어나. 동네마다 막 쥐새끼도 막 늘어날 거야. 전부 사람이 글로 간다 이 말이야. 사람으로 오는 애는 누구 집도 사람을 안 날려고 그래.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으로 올 수가 있는 길이 막혀버렸어. 여론이 다 막아버렸어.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열어놨어. 사람이 사람으로 올 수 있게 해놨잖아.
예.
10명씩 막 나으니까 죽은 귀신들이 막 사람으로 조상들이 왔지?
예.
지금은 한 사람도 잘 안 나. 그 사람이 어디로 가야 되고 짐승으로 다 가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궁 왔으니까 짐승 윤회 안 하지?
네.
이게 소망이야?
네.
뭐예요? 소망. 소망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그런데 막연히 가서 어떤 스님이 중국에 가가지고 하도 큰 스님을 만나러 간다고 대사를 좀 만나서 도를 닦겠다고 갔더니 스님이 절에 없네? 빈절이야. 방에 있는데 추워 죽겠는데 나무는 부엌에 보니까 아무도 없네. 방에서 얼어 죽겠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법당에 있는 불상을 몽땅 그대가 두드려 패가지고 불을 떼고 방에 뜨끈뜨끈하게 자고 나니까 그 다음날 큰 스님이 온 거야. <laughs> 아니 저 법당에 있던 불상이 다 어디로 갔냐니까 내가 밤에 추워서 불을 뗐는데 스님, 큰 스님 이리 와보세요. 뭘? 그걸 왜 뗐어? 그러니까 사리를 찾아보느라고 뗐는데 부처 몸에서 사리가 안 나온다는 거야. <laughs> 아니 이 재를 내가 밤새 뒤졌는데 사리 없는 걸 저걸 왜 법당에 모셔놨냐는 거야. 그러니까 불 뗄 수밖에 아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스님이 놀래가지고 꾸지람도 못하고 그 객스님이 나중에 갔는데 그게 사람인지 귀신인지 알 수가 없어. 법당에 불상만 다 패가지고 나무로 떼놨어. 왜 뗐냐니까 사리 찾느라고. 뗐는데 사리가 안 나오네요. 그럼 스님은 뭘 여태까지 뭘 저걸 불상이라고 믿고 있었냐. <laughs> 이렇게 말하고 가버려. 별일을 다 당해요. 그럴 수도 있죠?
예.
그곳에는 진정한 천국이 있는 게 아니야. 무슨지 알죠? 네. 여러분은 이제 허송세월을 많이 하고 있어. 진정한 천국은 신인을 만나요. 알았죠? 제가 시간이 없어서 더 이상 강의를 못합니다.
내 강의는 토요일 날 들어요.
예.
내가 말하는 거는 상당한 방편이니까. 알았죠?
예.
오케이. 자, 젊은이 질문.
예, 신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님을 알고 축복을 받는 것과 신님을 모르는 상태로 축복을 받는 게 조금은 다를 것 같은데.
알고 받는다는 건 나를 만났다는 말인지, 뭐 허경영이가 있다 이걸 이야기해주고 받은 건지 그게 알 수 없는데, 축복을 받으면 축복은 동일해. 알았지?
예.
뭐 부산에 있는 아들한테 몰래 축복 줘도 그 아들은 달라져 버려. 동일하다 이 말이야.
예.
또 몰래 맹세를 해줬다. 죽은 할머니가, 저승에 있는 할머니가, 백궁 대기소에 있는 할머니가 그래서 해준 거 아나? 모르지. 맹세 축복해버리면 천국에 들어가 버려. 그래 안 그래?
예.
동일하단 말이야. 알겠지?
예.
뭐가 차이나? 레벨이 차이가 나. 나를 만난 사람 오늘같이 레벨이 200뭐 막 올라갔잖아.
예.
예.
그 사람 레벨이 있나? 없이 천국에 들어가. 천국에 가면 옷이나 피부색이 달라. 광채가 덜 난다 이 말이야. 얼굴에서. 근데 여러분은 레벨을 많이 받아보면 얼굴에 막 빛이 나가지고 막 저 사람은 완전히 그냥 눈에 띄겠지?
예.
다 같은 얼굴은 아니야. 광채. 모든 게 빛이 달라. 그럼 얼마나 좋아?
예.
그지?
예.
내가 백궁의 사람을 많이 올려보냈다. 이게 얼굴에 나와 있어. 지금 여러분들 얼굴이 있지? 이 얼굴은 전생의 얼굴이야. 알겠지?
예.
그러면 전생에서 온 것이 이게 무슨 식이야? 아뢰야식이란 말이야. 팔식이란 말이야. 이게 팔식, 구식, 백정식, 그 다음에 공식, 이 식이 올라가는데 이거는 팔식에서 온 아뢰야식이야. 그럼 지금 내 속에 있는 마음은 잠재의식이니까 말라야식이야. 칠식이야. 그러면 마음은 얼굴 형상이 아직 안 나왔어. 그런 전생, 그 전생에 죽 있는 건 고착이 돼가지고 내 맞박이 돼서 나와 있는 거야. 이 얼굴이야. 무식한 말로 맞박이지. <laughs> 이 쌍판을 우리가 가져온 거야. 잘 써야 되겠어, 안 써야 돼?
써야 됩니다.
그럼 사람 얼굴 딱 보면 저게 전생에 복을 많이 줬구나. 저 전생에 남편하고 싸움 많이 했구나. 저건 전생에 남편을 지어받고 해가지고 과부가 될 여자구나. 금방 쌍판을 보면은 다 나와 있어. <laughs> 그래야 돼.
예.
백궁도 그래. 천국에 가면은 광채가 막 나고 막 눈이 부시게 이쁜 사람, 이거는 레벨이 높은 사람이야. 다 이쁘게 생겼지. 그런데도 달라요. 알았지?
예.
우리가 미스코리아 쭉 갔다 놓으면 거기서 진, 선, 미 이게 다르듯이. 차이 나겠지?
예.
그래요.
예.
내 말은 이걸로 끝나고 오늘은 이제 레벨입니다. 오늘 온 분들 레벨 55 들어라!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레벨 30무 들어가라! 항상 자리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만화원 꽃바구니 올린 분, 신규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하신 분, 정연 소개하신 분, 정연비 정행하신 분, 축복 맹패 건축금 한 분, 무료급식 후원한 분, 잡초 뽑은 분, 봉사자 레벨 10무 들어가라! 자, 8층까지 집안.
예.
허경영, 축복받아라. 허경영, 축복받아라.
네, 감사합니다. 단장님 한번 할까요?
아,
<laughs>
허경영 신님, 아니야, 허경영 신님 하면 안 된다. 자, 됐나?
시작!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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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